안녕하세요, 강진꼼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감옥 탈출 분수 만들었는데요. 지붕 짓긴 좀 힘들 것 같아서 지붕을 안 지었습니다. 자, 여기로, 여기 화장, 여기 똥 싸는 곳인데, 여기로 들어가, 아, 뭐야. 에이, 됐고요. 그냥 동물로 생각하면 되겠죠 뭐. 저 갈색이 똥입니다. 들어가서, 오! 지뢰인데요. 지뢰. 딱 밟으면 이렇게 터지면서, 어, 왜 이러지? 우와! 한 번 떨어지면 다 떨어져갖고, 얘가 딱 밟으면 밑으로 쫙 떨어져갖고, 빠르게 쫙 가야 됩니다. 아, 뭐야. 아, 터졌어. 아, 원래 이 호박밭입니다, 이게. 호박밭. 좀 막, 좀 터져갖고 망했지만. 여기서 이렇게 빛나는 거 말고, 그, 빛나는 건 이거고, 안 빛나는 건 이거잖아요. 그냥 호박. 그냥 호박이 있는 곳을 부숴갖고, 여기로 가면 됩니다. 여기로 해서 이렇게 뛰어가면서 가면 되는데요. 여기로, 여기로 가는 애들이 있어갖고 좀 마그마를 설치했습니다. 제가 서바이벌로 해볼게요. 뭐, 이렇게 어렵진 않으니까는, 너가! 망함. 하... 여기서 시작해서, 네, 여기서, 저긴 나중에 갈 거고요. 또 여기서부터는 마그마가 딱 끊겼거든요. 그 이유는 여기서부터 떨어지면 죽어요. 딱 실험 결과까지 썼고요. 밑으로 떨어지면 이렇게, 아, 으악! 이렇게 있는데 한쪽이 뚫려 있어갖고 한쪽이 뚫려 있습니다. 한쪽은 이렇게 가서 여기를 딱 하면 되는데요. 이상한 차, 이상한 거가 딱 두 개잖아요. 이거는 왼쪽 거는 이상한 거고 그 왼쪽 거 뒤에 게 진짜입니다. 또 여기를 딱 오면은 이제 자유다 하고 딱 경찰서 잡아라. 여기 튀는데요. 여기 복불복입니다. 한쪽은 세상의 끝, 한쪽은 막혔어요. 그럼 맨 가운데 게 진짜죠? 옆에 봐. 인터폰. 넌 하하, 넌 죽었어. 키읔 키읔. 경찰서에 딱 타는데요. 여기 왼쪽 통로로 이렇게 튀면 됩니다. 튀어서 딱 보시면은 여기로 딱 들어갑니다. 어, 뭐야. 못 쫓아올 때까지 이렇게 튀어야 되는데요. 빠르게 하려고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렇게 가시면은 여기 불, 불을 딱 지나야 돼요. 여기서 여기 물이 있는 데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좀 늦어요. 그래야 숨이 막힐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그래갖고 여기로 이렇게 어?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에 문이 있어요. 문. 문을 다 저기 있네요. 저기 문으로 딱 나갑니다. 문으로 딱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거든요. 근데 이거 사기예요, 사기. 여기로 가도 다 막혀있어요. 다. 여기도 막혀있고 다 막혔 거예요. 진짜는 여기 이, 이 통로입니다. 똑똑하군. 이거 한 번에 찾으면은 똑똑한 거죠. 좀 예리하거나 좀 길어요. 길어요 이게. 원래 여기서 멍, 가서 바로 감옥으로 이어져, 원래 처음에 시작됐던 걸로 이어하려고 했는데 너무 좁은, 너무 금방 끝나갖고. 그러면 와, 여기서 터졌어. 여기다. 여기로 이렇게 가고요. 여기로 이렇게 가면은 여기 마그마 있는 데를 지나서 점프맵, 아, 지뢰 플러스 점프맵. 점프하면서 이거 지뢰 피해야 돼요. 우악! 저는 못하겠고요. 뭐 잘하는 사람은 하죠, 이걸. 거기서 여기 바로 밑으로 쭉 내려가서 함정 같은 건 없죠, 여기. 여기 함정이 없습니다. 아이고. 여기 올라가시면요. 이렇게 똥, 파샘. 똥을 파고요, 여기서. 똥을 이렇게 팝니다. 그러면 이렇게 점프맵. 좀 큰 점프맵인데 빠르게 이렇게 올라가 보면은 여기 세이프 존. 여기서 딱 끝나요. 세이프 존을 이렇게 둥글게 가다가 이 다리를 걷는데요. 여기 여기 다리가 끊깁니다. 감옥. 웬 감옥 하는데 저도 이거 오늘 알았어요. 이렇게 하면은 그 그 이 감옥처럼 생긴 거에다가 그 동물 그 알 모양 그거 터치하면은 이 들어가지더라고요. 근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나와갖고 계속 나와요. 계속. 그래갖고 밑에가 좀 이렇게 됐거든요. 이렇게 떨어져서 집을 여기로 갑니다. 여기 와 집이다 하고 딱 들어가요. 좀 사람이 많을 수도 있겠는데. 인터폰 이제 넌 끝이다 하고 딱 걸리는 바람에 여기서 또 다시 탈출했는데 두 번이나 잡힌 거예요. 결국은. 결국은 두 번 잡힌 거예요. 두 번. 그래서 여기선 더 이상 탈출할 수 없어 그냥 감옥에서 썩어 죽, 죽습니다. 여기서 탈출 방법은 없고요. 응. 이, 이런 거 있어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봐봐요. 아무것도 아니죠? 얘, 쟤는 죽여도 그 여기 유리에 갇힌 얘는 죽여도 상관없고요. 밖에 있는 얘도 마구마구 죽여도 됩니다. 근데 그 난이도를 높이진 않은 게 좋을 거예요. 저기서 돼지 피, 돼지 피그맨하고 좀비들 왕, 와글와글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기서 강진고였습니다. 그럼.